물론입니다. 아래는 위의 영어 리뷰를 자연스럽고 전문적인 한국어 자동차 저널리즘 스타일로 번역한 버전입니다. 글의 톤은 모터트렌드 코리아나 탑기어 코리아 수준의 사실적이고 분석적인 표현으로 맞췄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GM 렉스턴 스포츠 무쏘는 한국 자동차 제조사의 픽업트럭 기술이 한 단계 더 성숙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다. 단단한 내구성과 SUV 수준의 편안함을 동시에 지닌 차량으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무쏘는 이번 신형 모델에서 디자인, 성능, 기술 전반에 걸쳐 대대적인 업그레이드를 받았다. 이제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라이프 스타일과 품격을 함께 담은 프리미엄 픽업으로 자리매김했다. 경쟁 대상은 토요타 하이럭스, 포드 레인저, 이스즈 디맥스 등 세계적인 강자들이다. 외관 디자인은 최신 KGM 디자인 언어를 충실히 반영해 한층 대담하고 세련된 인상을 준다. 전면부에는 다크크롬으로 마감된 대형 육각형 그릴이 자리 잡았고 좌우에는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시그니처 주간주행 등이 새롭게 적용됐다. 근육질의 보닛 라인과 확장된 휀더 아치가 강인한 인상을 주며 측면은 날렵하면서도 균형 잡힌 비율로 다듬어졌다. 후면부는 새 디자인의 LED rear lamp와 입체적으로 각인된 tailgate 로고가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더한다. 이십 인치 알로이 휠과 skid plate, roof rail이 포함된 오프로드 패키지도 선택할 수 있어 세련미와 강인함을 동시에 갖춘 완성도 높은 외관을 자랑한다. 실내는 에스유브이급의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담았다. 완전히 새로 설계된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통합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한다. 실내 소재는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소프트 터치 마감과 퀼팅 가죽 시트, 콘트라스트 스티치가 적용됐다. 앞좌석에는 통풍 열선 기능이 기본 제공되며 넓어진 휠베이스 덕분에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다. 소음 차단 유리와 흡음재를 대폭 강화해 정숙성이 뛰어나며 이존 자동 에어컨, ambient light, 쓰리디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더해져 고급 에스유브이와 견줄 수준의 쾌적한 실내 환경을 구현했다. Powertrain은 이 점 이 리터 디젤 터보 엔진을 중심으로 구성됐다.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사 점 일 킬로그램 댐을 발휘하며 육 단 수동 또는 개선된 육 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룬다. 이번 모델에서는 저회전 영역의 진동을 줄이고 가속 반응성을 개선했으며 사륜구동 시스템과 서스펜션 세팅을 최적화해 on-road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안정감을 높였다. 적재량은 약 일 톤, 견인력은 최대 삼천오백 킬로그램으로 동급 최고 수준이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형부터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버전이 추가되어 저속 토크를 강화하고 연비 효율을 높였다. 주행감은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고 코너링 시 차체의 흔들림이 적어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이다. 연비는 실용성과 효율성을 모두 고려한 결과물이다. 디젤 모델은 복합 기준 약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엘의 연비를 기록하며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은 십삼 킬로미터 엘에 근접하는 수치를 보여준다. 알루미늄 경량화 차체와 개선된 공기역학 설계가 효율 향상에 기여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높다. 정기점검 주기가 길어졌으며 부품 수급 체계가 강화되어 수리 및 관리 비용이 합리적이다. 내구성으로 정평이 난 케이지엠의 새시 구조는 장기간 사용에도 높은 신뢰성을 제공한다. 안전성과 첨단 기능은 이번 모델의 핵심 변화 포인트다. 케이지엠의 최신 에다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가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기본 제공된다. 또한 고장력 강판을 확대 적용해 차체 강성을 강화했으며 경량화에도 성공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과 주변 감지 레이더가 주차 및 오프로드 주행 시 운전자의 시야를 보조하며 실내에는 여섯 개의 에어백, ISOFIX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차량 자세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탑승자 보호 수준이 높다. 전체적인 안전 패키지는 글로벌 경쟁 모델들과 대등한 수준이다. 가격은 국내 기준 기본형이 약 삼천팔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은 옵션 구성에 따라 약 오천이백만 원 선까지 형성될 예정이다. 토요타 하이럭스나 포드 레인저보다 가격 경쟁력이 높으면서도 편의성과 기술 수준은 오히려 우위를 점하고 있다. 특히 케이지엠의 긴 보증기간과 서비스 네트워크는 유지비 절감의 큰 장점으로 작용한다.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감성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는 강인함과 세련됨의 공존이라는 콘셉트를 완벽하게 구현해냈다. 상용차로서의 실용성은 유지하면서 에스유브이급의 안락함과 첨단 기술을 더해 완성도를 높였다. 일상 주행, 레저, 오프로드, 장거리 운행 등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믿을 수 있는 성능을 발휘한다. 경쟁 브랜드의 이미지나 인지도에 의존하지 않고 한국형 프리미엄 픽업이라는 새로운 시장 가치를 제시한 모델이다. 케이지엠이 구축해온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의 진화가 그대로 담겨 있으며 이 차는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한국 픽업의 자존심이라 불릴 만하다.